안녕하세요, 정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현재 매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천십삼 년식 sm5 플래티넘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풀 체인지가 돼서 출시가 되다가 이천십이 년 연말에 플래티넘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어요. 어디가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냐면 우선 휠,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고요. 실내는 바뀐 게 오디오 쪽에 좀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앞쪽에 그릴이랑 그리고 라이트 디자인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그렇게 확 바뀐 건 아니에요. 현재 이천십삼 년식에 팔만 킬로미터 운행을 했고 차량 등급은 엘이 등급이고 신차 금액은 대략 이천칠백만 원 정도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이었고요. 이 차는 현재 사고가 있어요. 차량을 매입해서 성능 기록부를 받은 성능 기록부를 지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가 있어서 가격이 그만큼 저렴하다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고는 있지만 이 차량을 제가 대구에서 매입을 해왔거든요. 어, 고속주행을 해봤는데 고속주행할 때 크게 문제되는 사항은 느끼진 못했는데 그래도 사고차는 사고차죠. 어, 휠하우스처럼 그리고 루프처럼 사고 중에서 가장 큰 사고로 분류하는 쪽은 사고가 나지는 않았고요. 해서, 어, 차량 색상은 흰색이고 후방 센서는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요. 외관 상태는 딱히 흠잡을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저는 차량을 좀 가지고 오면 될 수 있으면 가급적 깨끗하게 상품화를 해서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외관의 상처들은 좀 신경 써서 상품화를 하게 돼요. 그리고 지금 타이어 마모 상태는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음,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에 벤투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벤투스는 저가 타이어가 아니에요. 휠 가장자리에 조금 잔 상처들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상처로 인해서 alignment가 안 맞는다거나 그 정도의 큰 상처는 아닙니다. 뒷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벤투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요 정도입니다. 트렁크도 깨끗하죠? 가지고 와서 저는 상품화를 좀 신경 써서 하는 타입이라. 그리고 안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신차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공구들 모두 보관 중입니다. 엔진오일 상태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더 운행하시다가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사고 여부를 확인을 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어떤 경우냐면 이 볼트가 풀려있는 흔적을 보면 돼요. 지금 보면 이 볼트는 도장이 원래 입혀져 있지 않잖아요. 근데 신차를 제조를 하면서 외관의 같은 색상이랑 볼트에도 이렇게 도장면을 입혀놓게 되는데 지금 보면 볼트가 풀려있는 흔적이 있죠. 삼성에서 엘이 등급은 알이 등급 바로 밑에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중간 등급 이상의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 이 열 승차 공간은 이 정도입니다. 바닥에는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는 뭐 어느 정도 사용된 흔적은 있지만 이 가장자리에 보면 좀 주름이 져 있죠. 확실히 중형급이라 준중형급보다는 모든 부분이 다 좋은데 연비 부분만 빼고요. 근데 가격은 현재 준중형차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커튼 에어백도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요. 일 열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오디오 부분을 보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오디오 디자인이랑 조금 바뀌었어요. 가죽 시트의 일 열 가죽 시트의 상태도 어느 정도 사용된 흔적은 있지만 뭐 사실 이 정도 내용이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전동 시트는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고장난 내용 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 삼성차들은 열선 시트 위치가 이쪽에 있어요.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는데 불량 상태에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에스디카드가 만 원이면 하기 때문에 교체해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제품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고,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한 상태이고요. 이천십삼 년식이니까 칠 년 차에 팔만 킬로미터면 일 년에 대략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을 했단 얘기니까 주행거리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타이어 공기압 옵션이 있으면 바로 계기판에서 공기압 수치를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한 옵션이고, 제가 직접 차량을 매입해왔기 때문에 전 차주분께, 어, 차량 정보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차량은 좀 특이한 게 방향제를 이 차량 안에 그 넣어서 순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옵션이거든요. 인터넷이나 혹은 삼성 부품 대리점을 가면 이런 방향제를 팔아요. 그래서 이 방향제를 구입을 해서 여기에 장착한 다음에 요렇게 방향제를 장, 방향제를 작동시키는 방법이에요.
향도 굉장히 좋아요. 오디오도 잘 작동을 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을 하고요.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고도 있기 때문에 감가율이 더 크죠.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저도 차량을 매입해 오면 동급 차량들 내용을 확인해 보고 보통 매입을 해오게 되잖아요. 이 차량이랑 같은 연식, 같은 등급, 그리고 비슷한 주행거리일 때 무사고 기준이면 대략 현재 판매되는 금액들이 칠백 후반에서 팔백 초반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확인을 했고요. 이 차량은, 이 차량은 사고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오백구십만 원이에요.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입니다.
음, 무사고에 비해서 당연히 사고차니까 금액을 싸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차의 최고 장점은 가격입니다. 이천육백칠십만 원짜리 차량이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면 감가율이 몇 퍼센트인가요, 이게? 이천칠백에 오십 퍼센트가 천삼백오십. 근데 또 거기서 천삼백오십의 반이 약 칠백. 그러니까 현재 신차 가격에 대략 현재 신차 가격의 이십 퍼센트 정도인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입니다.
감가율이, 감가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 감가된 가격입니다. 그래서 연습용이나 혹은 시내 주행용으로 운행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적합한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성능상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언제든지 댓글이나 제 연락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